5, 4, 3, 2, 1.
네.
파이팅.
화이팅. 자, 원트 원클 갑시다.
빠르게 끝내고 내일도 깨러 가야지.
아, 저도 다음 주부터 세렌 가야 되는데.
아, 저 어제 상태했는데 10% 남아가지고
할게요.
겹친다.
걸렸어요.
원래 이렇게 심하네.
아, 손 쓰지 마요.
Good.
어,
이거 안 써도 된다니까요, 동생님. 안 써도 된다 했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세요?
아니, 왜 이렇게 저를 못 믿으세요?
왜 이렇게 세요, 이거?
아니, 파티원 간에 신뢰가 안 되시네.
저분이 사람 못 믿어요. 아니, 승경님. 그래, 여기인데 어디 저한테 뭐해요?
이거 인팅이 안 끝나가지고.
Pray도 아직 안 끝났어요. 곧 꺼져요, 프레이.
그거 맞은 것 같은데. 노크 맞은 것 같은데.
에이, 설마요. 왜 저희 둘만 데리고 갈까요?
역시 몸소 희생해서 <laughs> 넘겨주신.
저도 1페 더 까요, 1페.
<laughs>
게임이다, 그렇죠.
곧 나와요. 녹스피어랑.
뭐야, 이거. 포스가 1320이 아니네?
Meteor도 곧 올 겁니다.
어? 이거 비밀도 안 꼈네.
힐 한번 하고. 곧 권능이에요.
가운데 준비하세요, 권능.
예.
왼쪽.
왼쪽이요.
온이에요? 바로 뛰면 될 것 같은데?
저 프레이 15초.
저 15초 남았어.
어우, dispel 속도 편안한데요?
흰녹스 나오고 그럼 바로 하면 되겠네요.
네, 녹스 한번 보고 극딜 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예, 녹화 보고.
네. 아래 조심. 프레이 돌았어요.
그래, 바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올렸어요.
이건 때리나 나간 것 같은데?
<laughs>
네, 포스도 안 되고, 회복도 안 되고, 레벨도 안 되고.
슬슬 아래 조심. 넘어가요.
그렇지, 끝이 나야지.
뭐야? 버그인가? <laughs>
끝이 나야지.
어,
생존만 하시면 됩니다, 생존.
근데 오늘 렉 좀 많이 걸리네, 근데. 렉 좀 심한데?
네, 저도 좀 렉이 걸리네. 저 프레이, 아니, fountain 없어요, 지금.
저도 좀 이렇게 애매하게 쓰기가.
Fountain 깔았어요. 오케이.
들어갈게요.
오, 이거 아파요?
오, 상당하네.
이야, 이거 좀. 이건 해도 날라간 것 같은데. 해도는 말씀하신 번갈아, 아니, 순서대로 돌릴게요. 일단 안 쓰고 있을게요, 최대한. 오른쪽 발판 큰 거 있어요. 권능 15초.
인팅 30초인데 권능 끝나자마자 바로 갈까요, 한번?
끝?
Meteor 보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Meteor 바로 올 것 같아가지고.
왜 이거야.
네, meteor 바로 와가지고.
15초 남았으니까 딱 맞네요.
네. 저도 프레이 딱 10초 남았거든요.
극딜 준비하고 하고 있을게요, 그냥.
네. 긴 거 올려두시고 meteor 지나가면 올릴게요, 저희.
예. 갈게요.
네.
예.
미들.
분명히 적당히 때려요. 겁나 불쌍하지 않아요?
권능 15초.
아니, 얼마나 좁힌 거야, 도대체 사람을. 아야야야. 아, 사람은 아니구나.
오른쪽 발판 있어요, 큰 거.
엄마도 사람이에요, 사람.
권능 옵니다, 권능.
아, 사람으로 보여요?
권능 위로.
오늘 좀 딜 이상한데요, 이거?
말했잖아요. 되게 이상할 거라고, 오늘. <laughs> 체력이.
이게
검마 체력이 30%, 40%가 남았어요.
이거 1극대 하면 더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무겁네요. <laughs>
사장님, 제가 말했잖아요.
거의 날먹이잖아.
이거 진짜 쉽게 끝날 거라니까, 이거?
아니, 돈 받기도 미안한 수준인데?
권능 20초.
이거 충정님만 극딜 넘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저 굳이 안 해도?
예, 프레이 키고 인팅 쓰면 넘어갈 것 같은데요. 오른쪽 발판.
어?
혼자 하기엔 약간 좀 모자랄 것 같고.
어이, 권능.
어, 여기 없다.
프레이 바로 올릴게요.
알겠어.
프레이 바로 올릴게요.
저, 리저 좀 써주세요.
리저요? 설마, 오케이, 일단 썼어요, 지금.
아,
어, 큰일인데, 이거?
설마 아니죠?
설마요.
맞죠? 아파요!
오!
오메, 팔겠다. <laughs>
형님 지금 제가 생각한 그거 아니죠?
이거 바로 이 개미님,
어떤 거요?
<laughs> 그거 아니죠?
<laughs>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저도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제 머릿속으로.
저도 믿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니, 뭐, 근데 혼자 딜하셔도 깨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실 저 혼자 딜해도 깨긴 하는데 좀 많이 오래 걸리죠. 많이 오래 걸리죠.
아, 맞다. 자료 보내신 분 한 분 계셨나?
근데 혼자 해봤
저 바페가 검은색이었나요? 흰색이었나요?
검은색이, 네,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검은색이요.
검은색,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12데카 클 가자. 오, 아파.
괜찮습니다. 어차피 생존만 하시면 됩니다, 다들.
저번에 프리저를 아껴드리기 위해.
형님 데카 보고 있습니다. 후이라고 떨어지면 안 돼요, 안 돼요.
어떤 거요?
9m 떨어지면 안 돼요, 선생님.
네, 뭐는 레지링크로 딜한다는 마인드. 아주 좋습니다. 일단 다음 턴에 올라갈 듯. 승준님도 다음 턴에 올리실 거죠?
지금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쓰고 계시구나. 오케이.
뭐 어차피 배리어가 다 까지는 게 확인된 이상 뭐 그렇게 큰 차이 없죠.
어차피 그 순서, 네. 그쵸. 그쵸, 그쵸.
빠르는 거 봐. 강하시네.
아, 파괴할까 그냥? 제가 좀 말리면서.
저는 좋아요. <laughs>
<laughs> 저는 안 좋아요 사실.
프리저를 갈아넣는 집.
프리저 카나타가 진짜 데카우트 수도 있어요. <laughs>
오, 정말 솔플도 하시는 분인데.
풀풀 얼마 걸렸는지 알아요?
되게 오래 걸리시지 않았어요?
이게 다락파워 승경이라는 사람이 말 걸어가지고 55분 깨릴 거 57분 걸렸어요.
네, 채팅 치면서 하는 여유.
옆에서 뭐 검마가 뭐 불쌍하지도 않나느니 컴퓨터 전원이 꺼진다느니 그래가지고
55분이면은 개미님이 더 불쌍한 것 같은데? 55분이면 본인을 학대하는 짓이에요.
사실 검마한테 얻어맞은 게 저죠.
이거 죄송할 사람이 바뀌어야 돼요.
또 다음 극딜은 끝날 듯? 그 다음 극딜 25초.
오케이. 오케이, 하긴요.
야, 진짜 빠르다. 다녀본, 9월에 다닌 파티 중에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아, 저희 파티 확실합니다.
아니, 저 당장 처음인데요? <laughs> 괜찮나? 좀 페파가 더 쉬워요, 지금.
아, 몸이 치웠나?
예, 다음 기회에.
아, 승민 딜하다고 뭐해요?
어떤 거요?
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어우, 씨, 아파. 야, 와운버프 지금 딱 끝났네요.
어,
4패까지 끌고 왔네요. 와운버프를.
저 정도면 그냥 와운버프에 딱 끝난 거 아닌가요?
그쵸. 사실은 그쵸. 왜냐면은 입장하고 뭐 하는 준비 시간이 있었으니까. 이번엔 끝나겠네요.
예.
그러면 이제 먹자고 하실 때 와운버프 컷 난다고 하시면 되겠다.
안 돼요.
이게 가죽마야 끝나면은 차이 날 것 같긴 해가지고.
그러다가는 그리고 무엇보다 약간 쿠사리 넣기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완컷 안, 왜 컷 안 나죠? 이런 사람들 있으면 좀 피곤해져서. <laughs>
<laughs> 하긴, 이상한 사람들 천지라.
근데 저런 사람이 레드에 있으면 그거 아닐까요?
오,
엄마가 죽어버렸어요.
오,
심 한번 리필할게요.
와, 시고버퍼다.
오, 심 리필했어요, 지금.
이거 근데 제가 지금 이게 드랍이 좀 이렇게 사라져가지고 괜찮을라 모르겠네.
혹시
이거 혹시 쌍드 이어링 있으신 분?
저 쌍대 있어요.
저 그거 있으면 풀든.
쌍대 뿌려둘게요. 잠시만요. 어디 계시죠?
승정님 하시면 될 듯.
여기 교환 안 될 거 같아가지고 여기 있어요. 뿌려놓은 거.
싸.
와, 이걸 먹태 안 해. 와.
예? 통신보안?
<laughs>
<laughs>
제가 막다 칠까요?
해요.
이게 통신보안이 나온다고?
아니, 안 치고 뭐해요?
와.
오케이.
근데 이 파티는 왜 무기 상자가 뜬 적이 없지?
야,
여기, 아, 무기상자 뜬 적이 없었나요, 저희? 한 번도?
거의 전부 다 방어만 떴던 것 같은데.
아, 게임이 다
쉽지 않네요.
어, 이거,
자, 제가 일단 다 먹을게요.
네.
어, 아니.
제가 크로스 헌터 코인은 잘 먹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거 횡령인데, 횡령.